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주까리 정자는 구경자리 살구나무 정자로만 만나보세.
예, 고생하셨습니다. 아, 잠깐만요. 삼월 십육일 토요일 박준용님 교정 전 영상이고요. 삭제 안 됩니다. 이, 이 영상 홍보로 사용합니다. 네.
네.
<laughs> 협박, 협, 협박 아닙니다.
교정할 게 없네. 너무 잘해서.
<laughs> 자발적으로 오신 거예요.
아, 괜찮아.
예.
아우, 막 내보내도 돼. 아유.
<laughs> 네, 옆에서 말씀하시는 분은 박준희님이십니다. <laughs>
카트 해주세요. <laughs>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네, 컷. 네, 계속 유지해 주세요. 집중이요.
아주까리 정자는 구경자리 살구나무 정자로만 만나보세.
네, 고생하셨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자, 삼월 십육일 토요일 박준용님, 예, 교정 후 영상이고요. 이 영상 홍보로 사용합니다.
네.
예, 삭제 안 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주까리 정자는 구경자리 살구나무 정자로만 만나보세.
네. 자, 요거 교정 전 영상이고요. 이제 홍보로 사용합니다.
네,
박준희 님이시고 삼월 십육일 토요일 교정 전 영상입니다.
네.
네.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집중이요. 네, 집중해주세요.
아주까리 정자는 구경자리 살구나무 정자로만 만나보세.
네, 고생하셨습니다. 잠깐만요. 자, 삼월 십육일 토요일 박준희님 교정 후. 근데 요게 이제 만족스럽지 못하실 수밖에 없지만 일반인들이 보기에는 교정 전과 후가 확실히, 에, 바뀌어 있고, 근데 이게 능숙도에 따라서 오늘 잠깐 배우시는데 이렇게 바뀌면 굉장히 많이 발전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네, 또 계속 노-, 혼자서 녹음하시고 또 영상 찍으시고 이렇게 해서 비교해 보겠습니다.
네, 네,
네, 많이 바뀌었죠? 확실히. 네네. 강요 협박인가요? <laughs> 바뀐 거 느끼시죠?
네,
네, 감사합니다. 이 영상 홍보로 사용합니다.
네, 네.
삭제 안 됩니다. 네.